바울이 기독교를 처음 박해한 것은 예수가 나무에 달렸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기 때문이죠. 회심 전에 그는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음이라 하는 그 말씀대로 예수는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과 동등된 것으로 여겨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아 죽게 된 것으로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그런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죽은 그리스도에게 하나님에게 돌려야 할 경배와 찬양을 올리면 그것은 곧 우상숭배와 같지요. 그것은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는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부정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지요. 그래서 유대인의 비느하스적인 열심을 가지고 있던 바울은 당연히 경배받지 않아야 할 자를 경배하는, 나무에 달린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를 경배함으로써 율법을 부정하는 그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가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직접 만났습니다. 그가 믿기에 저주를 받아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가 영광스러운 부활체로 자기 자신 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회심 후에 그리스도가 자기 죄 때문에 저주받아 죽은 것이 아니라고 믿었습니다. 그리스도가 자기 자신의 죄 때문에 저주받아 죽은 것이 아니라 우리 죄를 대신하여 우리가 받을 저주를 대신 받은 것이라고 그렇게 이해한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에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그렇게 신명기 이십일 장의 말씀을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하나님과 동등된 분으로 여기는 바울이 유일신 신앙을 포기하고 다신론자가 된 것인가요? 그렇지 않지요. 그는 여전히 유일신론자입니다.
그의 서신서들 여러 곳을 보면 그가 철저하게 다신론을 부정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바울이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회심 전에 그가 소유하였던 유대교적 유일신론과 회심 후에 그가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경배하며 갖게 된 유일신론은 어떻게 달랐을까요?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가 있는데요. 유대교와 기독교가 동일하게 유일신 신앙을 소유한 유일신교였다면 다신사회, 로마 사회에서 유대교 일신교와 기독교 일신교는 어떻게 구분되고 또 어떤 대우를 받았을까요? 로마 사회에서 유대인들과 기독교인들은 모두 유일신론자들이었습니다. 유일신론의 가장 큰 특징은 배타성입니다. 다른 신들을 인정하지 않죠. 그런데 로마 사회는 다신사회였습니다. 그런 다신사회에서 유대인들이나 기독교인들이나 모두 유일신론을 붙들었기 때문에 로마의 신들을 인정하지 않았죠. 로마 시대는 엄청난 신들이 있었습니다. 만신전이라는 곳이 있었죠. 세상의 모든 신들이 로마에 모여 있었습니다. 로마의 주신은 주피테르였는데 헬라의 제우스 신과 동일한 신이었어요. 그런데 로마 사회에서는 주피테르와 제우스를 둘 다 다른 신으로 섬겼습니다. 뿐만 아니라 로마가 점령한 지역의 토착 신들까지 다 섬기도록 그렇게 허용해 주었어요. 왜냐하면 다신 사회니까요. 누구라도 자기가 마음에 드는 신을 골라 섬길 수 있고 자기가 섬기는 신의 수를 제한할 필요도 없었죠. 그러나 유대인들이나 기독교인들 모두 이런 로마의 다신교와 종교 행위들을 우상숭배로 여겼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로마인들과 교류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들만의 종교와 종교 문화를 유지하고 지키기 위해 배타적으로 자신들만이 따로 거주하는 집단 거주지를 형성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교 문화로부터, 이교 종교로부터 고립된 생활을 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유일신론의 배타성을 드러내는 방법이었죠. 오늘날도 어 제가 그 뉴욕이나 뉴저지 가보니까 유대인들이 따로 모여 사는 그 집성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도시들을 가면 대부분이 다 눈에 보이는 분들이 유대인들이에요.
이런 어, 상황에서 이교도인들, 로마인들은 자신들의 신을 부정하는 유대인들이 못마땅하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다신교 사회이기 때문에 로마 사회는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신을 믿는 것을 굳이 그렇게 간섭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로마인들의 삶에 방해하거나 피해만 주지 않는다면 그들이 따로 그들만의 공간에서 그들만의 어, 마을에서 따로 자신들만의 신을 섬기는 것은 아무 문제될 것이 없었죠. 그래서 로마인들은 유대인들의 유일신론, 유대인들은 배타적으로 로마의 신들을 대하지만 그러나 다른 로마의 많은 사람들은 유대인들의 유일신교를 I don't care 했습니다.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달랐어요. 왜냐하면 처음에 기독교 신앙이 유대인들에게만 제한적일 때는 그것이 문제될 것이 없었는데 기독교 신앙이 점점 로마의 시민들, 로마 사회의 구성원들에게까지 확장되기 시작한 겁니다. 제 기억으로는 그 레리 허타도의 어, 처음으로 기독교인이라 불렸던 사람들이라는 책에 보면 그 내용이 잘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 기독교인이 된 이교도인들, 그러니까 본래는 로마의 다신교를 믿던 로마인들이, 이교도인들이 다른 신들을 섬기던 사람들이 이제 기독교인이 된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유대인들처럼 집성촌을 형성하고 그들만의 고립된 생활을 유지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제 기독교인이 된 이교도들, 로마에 속한 다신을 섬기던 그런 사람들이 그 전에는 가정에서 함께 수호신에게 절하고 시의회 감사기도에 참석하고 신전에서 드리는 제사에 참여하고 여러 신들에게 헌물을 바치고 종교축제에 참여해서 함께 고기를 뜯던 사람들인데 그들이 이제는 이런 종교 활동에 참여하는 횟수가 줄어드는 것이죠. 그것이 로마 사회에는 위협이 되었던 거예요. 로마 제국은 모든 그 칼렌다가 다 종교적인 제의와 종교 활동들과 관련이 있어요. 모든 비즈니스들이 종교 활동과 관련이 되어 있는데 기독교인들의 수가 늘어날수록 결국은 그런 종교 활동을 통하여 경제 활동을 하는 엄청난 일들에 장애가 발생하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의 종교가 배타적인 종교라도 로마 제국의 삶에는 피해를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인정을 해주었는데 이제는 기독교인들은 어제까지 제우스에게 제사를 지내던 친구가 지금 제우스를 부정하고 있어요. 어제까지 바쿠스 축제에서 함께 곤드레 만드레 취하던 친구가 이제는 바쿠스 축제에 참여하지 않고 수호신에게 집에서 매일 올리는 가정기도에 내 아들 녀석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참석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기독교인들에게 로마의 이교도인들은 그들을 당연히 무신론자들이라 그렇게 심각하게 공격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기독교는 동일하게 유대교와 아, 유일신 신앙을 붙들고 있었지만 유대교보다 훨씬 더 심각한 모함과 혹독한 박해를 견뎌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기독교인들은 유대인들보다 훨씬 더 과격한 유일신론자들이고, 그래서 오히려 로마의 삶에 직접적인 안 좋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자들로 여겨져서 기독교인들은 로마인들에게 또 이교도들에게 무신론자들이라는 그런 직접적인 어, 비난과 오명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와중에도 기독교가 유지되고 보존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기독교인들이 믿는 이 유일신, 그러나 그 유일신이신 하나님이 참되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셔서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께서 기독교인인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가 세상으로부터 고립되어 자신들만의 종교를 유지하는 그런 어, 배타적 종교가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로, 종교적 제의가 아니라 삶 자체를 요구하시는 하나님, 또한 삼위일체 하나님이 온전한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도 원수까지라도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신론의 요구, 삼위일체적 요구, 삼위일체적 신앙, 기독교 유일신 신앙의 요구 때문에 그러한 삶을 살지 않으면 안 되었고, 그런 기독교적 삶은 결국 그들을 심각하게 모함하고 혹독하게 박해했던 로마를 점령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것을 설명하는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심적인 내용을 설명하는 교리가 바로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삼위로 계신다 하는 삼위일체 신앙입니다. 한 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세상과 이웃에 대하여 배타적일 수 없고 다른 신들에 대하여 거짓된 우상, 거짓된 신들에 대하여서는 배타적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과 우리의 이웃하는 사람들에 대하여는 배타적일 수 없는 이유, 오히려 우리가 우리를 박해하고 모함하는 사람들까지라도, 우리의 원수까지라도 우리가 참고 그들을 사랑으로 봉사해야 한다는 사실, 그 사실의 근거와 토대가 되는 신론, 신앙, 그것이 바로 삼위일체 신론인 것입니다. 삼위일체를 믿는다고 할 때 이 삼위는 다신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삼위가 일체로서 한 하나님이죠. 삼위가 계시지만 각각 분리된 세 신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삼위가 한 하나님이셔요. 아버지가 아들이 아니고 아들이 성령이 아니고 아버지가 성령이 아니지만 한 하나님이셔요. 그러나 삼위간에, 이 삼위간에 다신론처럼 각각 다른 신들처럼 힘과 권력의 경쟁이나 싸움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삼위가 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비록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각각 다른 위격이시지만, 다른 위이시지만, 아버지가 아들이 아니고 아들이 성령이 아니고 아버지가 성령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한 하나님으로서 영원한 소통과 영원한 사랑과 완전함 가운데 함께 계셔요. 그런데 다신론은 신들이 각각 다른 신들이기 때문에 힘과 권력의 경쟁과 다툼이 있어요. 갈등이 있다고요. 그래서 다신론은 결국엔 죽는 신도 있고 또 지금은 힘을 얻어도 나중에는 또 힘을 빼앗기게 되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그 다신 사회에서 신들의 영원성은 말해질 수가 없는 것이죠. 이처럼 삼위일체 신앙은 비록 배타적인 유일신론의 종교이지만 한 하나님이 삼위로 계시며 삼위께서 한 하나님으로 계신다는 이 사실은 배타적인 종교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들, 모든 인종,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에 대하여 어, 배타적일 수 없고 어, 그들에게 포용적이어야만 한다는 그런 우리의 삶의 실천을 요구하고 있어요.
나중에 어, 교회론에서 여러분들이 다루겠지만 우리는 교회가 어, 거룩한 하나의 보편교회라 그렇게 믿습니다. 여기서 보편교회라고 말할 때 여러분 사도신경에서 거룩한 공회를 믿는다 그렇게 말할 때 그 공이라는 말이 보편이라는 말인데요. 그것이 이, 어, 영어로 보면 유니버설로 번역을 했지만 라틴어로는 카톨릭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카톨릭이라는 말을 중세교회가 자기 자신들의 교회가 바로 보편교회라고 그렇게 주장하면서 이 용어를 지금 독점하는 듯 하고 있지만, 그래서 우리 개신교회는 이 Catholic Church라는 말 대신에 Universal Church라고 그렇게 보편성을 이야기하는데 어차피 라틴어로는 Catholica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보편이라는 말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이 보편교회라고 말할 때 이 보편이라는 말은 로마 카톨릭 교회는 교황의 권위와 성직 제도 아래에 있는 모든 교회, 그러니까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교황의 권위와 성직 제도 아래 들어와 있는 교회를 보편교회라고 그렇게 어, 주장했는데, 그러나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그 보편교회가 의미하는 바는 민족과 인종과 나라와 정치와 제도와 이념에 상관없이 그리스도의 주권 아래 모이는 모든 교회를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보편성, 교회의 보편성이라는 말도 삼위일체 신앙과 관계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교의 유일신론은 배타적 유일신론이라면 기독교의 유일신론은 세상의 모든 사람과 인종과 민족을 다 형제처럼 포용할 수 있는 배타적 유일신론이죠. 그래서 기독교의 유일신론은 내 배타성은 사람들, 인종들, 민족들, 문화에 대한 배타성이 아니라 거짓된 신들, 거짓된 도덕, 거짓된 철학에 대한 배타성이죠. 반면에 이 배타적 유일신론으로서 삼위일체 신앙은 오히려 이 세상에 소통과 사랑과 평화와 정의를 가져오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원한 선과 영원한 소통과 하나됨을 이 세상에 가져오기 위한 이 세상을 향한 도전과 변혁을 가져오는 그런 변혁적, 사회 변혁적 유일신교라 말하는 것이 오히려 더 타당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삼위일체적 유일신론의 의미를 우리가 바로 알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도 마치 교회를 이 유대인들처럼 이 세상으로부터 고립된 어, 이 게토화된 기독교인들만의 문화 공간으로 그렇게 이해해서는 안 되고, 오히려 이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런 어, 살, 우리 신앙과 삶의 어, 그런 출발점으로 교회가 세상을 봉사하고 세상을 위하여 존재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해야 하는 것이 삼위일체 신앙에 대한 바른 이해요, 삼위일체 신앙과 연결될 수 있는 교회론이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